낭낭님들 안녕하세요. 예, 이제 12월이 되겠죠? 예, 우리가 아마 수요일 날 올라가면 그 이제 11월 말, 그다음에 12월로 넘어가는 언저리가 될 것 같은데요. 12월 하면 떠오르는 계절이죠. 예, 성탄의 계절, 기다리는 대림. 이번 23년도엔 대림절이 좀 늦게 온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절기는 꼼꼼히 이렇게 막 날짜를 챙기고 요일을 챙기지 못하는데, 짜잔. <laughs> 예, 이번 대림절 묵상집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쓰게 됐어요. 아마 2020년도에 썼던 것 같아요. 그쵸? 벌써 3년 전이네요. 그때도 아마 그때는 그 후로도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그 아기 탄생, 그쵸? 성탄을 저희가 늘 그냥 반복적으로 마치 이렇게 절기 행사 지키듯이 그렇게 지내는 거를 조금 어떤 방식으로 넘어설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후로도, 그쵸? 탄생 이후로도 기다림이란 건 무슨 의미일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이어갔었는데요. 이번에는 사실 이제 원래 묵상집이 좀 일찍 준비되어야 해요. 그래서 한여름에 썼어요. 사실 집필을. 그래서 여름방학 때밖에 기간이 없어서. 근데 아시다시피 23년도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 그래서 더운 여름에 이 대림절 묵상을 하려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더군다나 왜 이렇게 계절을 느끼면서 하는 묵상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전혀 계절 감각이 상상을 하기엔 너무 힘들어서 이번 묵상집은 사건으로 했어요. 23년도에 우리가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사건들, 근데 아주 큰 사건들보다는 일상 속에서 저희가 좀 길어올려서 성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건들을 가지고 묵상을 해봤는데요. 16꼭지, 그러니까 16번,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3주 하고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이 성탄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글쎄요, 홍보는 <laughs> 잘 모르겠고, 좀 그런 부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낸 책이면 그냥 그렇거니 하는 부담이 있는데, 요즘 출판사들에게 누가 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에 또 의뢰하신 분들이 도움이 되시도록 <laughs> 나름 홍보를 해봅니다. 여기 예기적이라는 단어 때문에 사실은 맨 마지막 편집 과정에서 조금 서로 조율이 필요했어요. 저는 예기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얼른 안 오시죠, 우리 낭낭님들도. 모르겠어요. 제 유튜브에서 이 단어를 사용을 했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영어로는 proleptic이라는 단어인데 제가 자주 즐겨 쓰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독일의 조직신학자 판넨베르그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의 어떤 개념어, 신학적 개념, 종말론적인 기대를 담은 신학적 개념어인데, 제가 유학 시절에 진짜 힘들 때 막 그 박사과정 종합시험 보고 그럴 때요. 종합시험 시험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들어온 개념어인데 그게 저에게 힘을 굉장히 주었던 개념어였어요. 그래서 이 proleptic하게 살아, 그러니까 얘가 미리 발생할 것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삶을 예기적 삶, proleptic liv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발생할 걸 기다리는 거, 이게요, 미리 발생할 걸 기다린다는 게 번영신학류로 가면 이게 일종의 마술이나 주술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나중에 미리 막 여기 막 박사 가운을 입고, 제 예를 드는 거예요. 박사 가운을 입고 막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막 명성 속에서 학자가 되어 있는 나를 저기다 상정해 놓고 미리 저걸 발생할 걸 생각하면서 기다리면서 나 지금 현재 힘든 거를 추동해가는 힘, 이것도 그 번영신학류로 가면 이걸 예기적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판넨베르그가 얘기한 예기적 삶은 그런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new being, 인간이 유한하지만 자기, 그러니까 부인해야 되는 자기가 있고 져야 하는 나의 십자가가 있다는 말씀, 제가 4주차에 걸쳐서 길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완전히 부인하는 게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고유한 고유성으로 개체 생명으로 주신 나의 모습들 중에서 어떤 부분은 재능으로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지는데 연료가 되고, 그쵸? 내용이 되고, 뭐 진짜 그렇게 해야가는 그 나만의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는요, 부인해야 하는 몫과 십자가를 지는데 추동력이 되는 몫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부인해야 되는 건 바로 이쪽 몫이겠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이거 또다시 가면 길어지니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하게 지어놓으신 나만의 재능, 이 재능을 그 경우에 나의 십자가란 고통만이 아니라 나의 소명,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루어야 할 정말 참된 나의 모습, 나로 잘 살아내면서도 이 세상을 다 살려낼 수 있는 나만의 일, 이걸 만약에 자기 십자가라고 본다면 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재능은 분명히 엄청난 추동력이 되고 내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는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고도 마지막 순간까지 다 살아내신 분이잖아요. 그걸 저희가 이미 알잖아요. 이미 알잖아요. 복음서를 통해서 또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 이미 아는 그 마지막, 아, 인간은 저렇게 될 수 있어. 성령과 동행한다면, 임마누엘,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간다면 매 순간순간 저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신 그 삶을 우리도 살아낼 수 있어. 그러니까 바로 그거죠. 그게 내 삶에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나도 그리스도를 좇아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도 그 삶을 살아낼 수 있어. 그럴 수 있는 내가 저기 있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있는, 갑자기 울컥하네요. 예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는 쓰담쓰담 그 내가 저기 있는 거죠. 그게 미리 발생할 것을 미리 기대하면서 종말론적으로 그 기대를 끌어와서 현재를 이렇게 이끌어가는 삶, 이게 예기적 삶이에요. 살기 힘들고 한 걸음도 내딛기 힘들고, 그쵸? 막 여기서 주저물로 앉고 싶고, 혹은 뒤로 가고 싶고, 아니면 옆으로 탈주하고 싶고, 이런 생각들을 저희가 얼마나 많이 해요. 유혹도 많이 갖죠. 그렇지만 그 예기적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추동력이 저기에 있기 때문에, 마치 제가 언젠가 얘기한 것 같기도 해요. 강력한 왜 고무밴드 있죠. 강력한 고무밴드를 거기다 걸어놓고 내 허리에 건 듯한, 그러면 그 힘에 의해서 이렇게 당겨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삶이 예기적 삶인데, 제가 그런 의미에서 예기적 기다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바로 그 삶을, 저는 사실 이 대림절 묵상하고 그다음에 제가 한번 그 이제 부활절 직전에 그 순환 기간 동안을 또 저희가 이렇게 묵상하는 고난주간 묵상집도 한번 냈는데, 전 그 두 개가 그렇게 구별된다고 생각되지 않거든요. 사실은 절기적으로는 저희가 명확하게 구별이 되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예기적으로 어떻게 살아낼까를 생각하면서 이제 올해의 사건, 사고들을 좀 돌아봤어요. 그래서 아마 12월 4일부터 이제 대림절이 시작될 텐데, 낭낭님들도 제가 또 특별히 준비한 게 있으니까요. 낭낭님들도 함께 소영튜브와 함께 그 묵상을 또 하루하루 이제 이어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너무 길었죠? 오늘 묵상이 그렇게까지 길 것 같지 않아서 제가 또 그러기도 한 건데요. 1, 2, 3, 4를 거쳐오면서 사실은 조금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아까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거를 전면적인 나 부인, 나의 정체성 완전 부인, 전면적으로 그냥 마치 빙의 상태인 것처럼 나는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조건을 그냥 고통으로 그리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로 받아들임, 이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바로 그 삶 속에서 하나의 그러니까 실예로 예수님이야 뭐 완벽하게 이루신 우리의 최종 상징이 되셨습니다만, 사람 중에서 그가 참 어려운 십자가를 지고도 그래도 잘 완수했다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표현은 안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인정하셨던 세례 요한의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오인가요? 글쎄, 오라기보다는 같은 내용인데요. 세례 요한의 죽음을 담은 그 이제 모먼트, 순간인데요. 이거를 헤롯 왕의 어떤 그 심리나 헤롯 왕의 어떤 오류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에 대한 걸 좀 초점을 가지고, 헤롯 왕이 제대로 자기를 부인할 수 있었으면, 여기서 부인해야 되는 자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름 십자가에 해당할 만한 자기 십자가를 졌었으면 세상에 어떤 그 당시에 어떤 역학이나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까, 이런 생각도 제가 해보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지난번에 건너뛰었다고 얘기했던 마가복음 6장 14절부터 29절의 말씀을 가지고 좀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14절이에요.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게 막 일파만파 이제 소문이 든 거죠. 그래서 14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헤롯 왕이 듣고, 이건 헤롯의 해석인 거죠. 자기가 이미 죽였던 세례 요한이 살아났구나. 사실 합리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러기가 어렵죠. 6개월 차이인데 예수님하고, 물론 뭐 6개월 차이인지 헤롯이 그 정보까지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얼추 나이가 비슷한데 자기가 세례 요한 죽인 지 얼마나 됐다고 예수의 활동 이야기를 듣고 세례 요한이 다시 부활했다, 이런 생각을 하기는 어렵겠죠. 그만큼 헤롯 안에는 엄청난 괴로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헤롯이 가진 괴로움에 오늘은 좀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아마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맥락은 그냥 제가 읽진 않고 말로 설명을 드리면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사실 이 유대 율법에는 가부장제, 강한 가부장제 안에서 어쩔 수 없었겠지만, 그 오늘날의 시점으로 보면 우리가 윤리적으로나 또 여성의 인권면으로 보나 좀 속상할 만한 형사 취수제가 있죠. 그러니까 가문의 전통을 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 형이 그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그 형수를요, 동생이 대신해서, 그죠? 형을 대신해서 형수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는 그런 법령이죠. 근데 그거하고 별도의 상황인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나오지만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그런 어떤 뭐 이 당시에만 준할 그런 어떤 법령에 대한 부분도 아니고, 여기에 이제 많은 부분이 생략되어 있습니다만 헤로디아가 요한이 이게 옳지 못하다고 지적한 걸 몹시 분해한 걸 보면요. 헤로디아는 억지로 어떤 왕권에 의해서 끌려 들어가는 방식으로 그 헤롯의 왕, 그러니까 아내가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에 보면 굉장히 뭐 지략이 있었고 저희가 막 드라마적 상상력까지 펴보면, 그렇죠? 남편을 이렇게 부추겨서 왕위에 앉히고 싶었는데 남편이 못했다거나, 그래서 권력욕이 강한 여자라거나 뭐 등등등 여러 가지를 저희가 펼쳐볼 수 있겠는데, 중요한 건 이 과정을 요한이요. 그러니까 요한은 직언을 하는 예언자적인 사명을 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왕한테도 겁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옳지 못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헤롯은 맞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헤롯을 보고 있다 보면 약간 그러니까 북왕국의 아합 왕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아합도 보면 전통을 아주 모르고 있는 건 아니면서도 아내한테 휘둘리는 약간, 그래서 약간 우유부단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왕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헤롯을 보면 그 말을 듣고요. 여기 그 말이 있던데요. 20절이네요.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이게 너무 재밌죠. 들으면서 번민도 하고요. 아우, 막 왜냐면 기쁜 소리만 하는 게 아니니까요. 자기 듣기에 막 아주 달콤한 소리만 하는 게 아니니까 속이 시끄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갑게 들었다는 얘기는 그 말이 옳은 이야기라는 걸 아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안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람 안에서 자기가 부인해야 할 자기가 있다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듣지 못하게 하는, 나 왕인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저 한낱 저 광야에서 외치는 저런 자의 소리를 들어야 해 하고 막 교만해지려는 자기를 부인하고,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바로 이 양심, 혹은 뭐 그 어떤 선량한 마음, 아니면 어떤 인식적으로, 그쵸? 이 전통을 소중히 여기려는 바로 이 부분을 달갑게 여기는 바로 이 부분을 더 확장해 나가면서 왕권을 유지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달갑게 들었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로디아는 아이고, 저 왕이 자꾸 저 요한의 말을 듣는 것으로 미루어 저 요한을 빨리 제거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기회가 왔죠. 헤롯이 자기 생일에 막 대신들하고요, 천부장, 뭐 갈릴리 귀인들 막 다 불러들인 거죠.
예, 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서 막 춤을 얼마나 예쁘게 췄으면 거기는 사람들이 뭐 누구 딸이냐 뭐 이러고 칭찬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왕이 뭐 한껏, 사실 부인해야 되는 이 자기는 이거죠. 뭐 한껏 뽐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이게 22절인데요. 즉 막 사람들이 막 칭찬하니까 거기만 해도 그래요. 그냥 아, 딸아 참 잘했다, 장하다. 내가 잘 정할 수 있잖아요. 뭐 금 얼마를 주겠다, 뭐 아니면 뭐 예쁜 왕궁을 하나 뭐 지어주겠다. 어쨌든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뭔가 선물을 줬으면 좋은데 자신의 왕권, 그 내 어떤 무한한 그러니까 사실 인간이 무한하려고 들면 교만한 거죠. 내가 너가 뭘 구하든지 줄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있어. 사실은 포커스는 이 어떤 그 딸을 너무 기뻐하면서 사랑하면서 주고 싶은 선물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라 나는 그만큼 무한한 권력이 있어. 사실은 이 마음이겠죠. 그 뭐든지 구해봐, 줄게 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이 딸은 이제 엄마한테 가서 물어보고 아시다시피 세례요한의 목을 요청을 하는 거죠. 근데 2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두 가지 이유가 나오죠. 내가 맹세한 게 있는 거예요. 약속은 지켜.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건 왕의 맹세였고, 이 왕의 맹세 중에 그 아주 핵심 부분은 내 권력에 대한 뽐냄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돌이키면 정말 꼴이 우스워지는 거예요. 내가 뭐든지 주겠다고 분명히 그랬는데 세례 요한의 목은 빼고, 이거는 마치 자기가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보다도 밑에 있는, 세례 요한은 너무 두려워하고 자기가 막 되게 존경하는, 그래서 나는 왕은 사실 제일 꼭대기에 있어야 하는데 이 사람들의 세계에 관해서요. 내가 마치 예언자 세례 요한보다 밑에 있는 그런 꼴이 되는 게 우습게 보이는 게 싫었겠죠. 저는 그게 1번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2번에 있지만 예, 앉은 자들로 인하여라고 되어 있잖아요. 거기 지금 누구누구 앉아있죠? 21절에 있습니다만 대신들, 천부장들, 갈릴리 귀인들, 그야말로 자기의 왕의 통치권을 이렇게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지지해 줄 수 있는 반면에 자기가 까딱 잘못하면 우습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쵸? 또 혹은 막 뒤집힐 수도 있는. 사실은 이 사람들을 어떤 방식으로든지 잘 눌러가면서 이렇게 <laughs> 이끌어가야 되는 이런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 사람들, 더구나 이 사람들 앞에서 한 맹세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 앞에서 또 꼴이 우스워질 수는 없는 거죠. 바로 저는 이게 26절이었나요? 예, 26절의 자기. 지금 이 속에서 막 속 시끄럽게 생각하고 있는 이 헤롯의 이 자기가 부인되어야 되는 자기라고 생각해요.
자기를 부인하고 했을 때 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헤롯 왕이 막 갑자기 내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부인한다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마음을 부인하는 거죠. 오히려 이 마음을 부인하고 헤롯이 자기 십자가를 졌다면 아마 헤롯의 십자가, 이건 상상인 거죠. 역사에 if는 없지만 헤롯이 만약에 이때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없도다. 예를 들어서 <laughs> 그럼 헤롯이 그 헤롯이 아니겠죠. 세례 요한은 내가 듣기에 내가 비록 근심하고 번민하나 괴로우나 여호와의 말씀을 올곧게 전하는 자라. 그런 자를 내가 아무런 이유 없이 죄가 없는데 어찌 목을 치리요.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laughs> 정말 달라지는 거죠. 그러고 나면 아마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하고의 어떤 정치적인 갈등도 굉장히 컸을 거고요. 예, 왕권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이제 좀 우스워졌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자기가 안고 가야 하는 십자가일 수 있는 거죠. 이제 헤롯으로 보자면. 근데 헤롯은 그 십자가를 지지 않았어요. 그쵸? 그리고 이 뽐내려는 자기를 부인하지도 않았죠. 그리고 그걸 하면서 심지어 아주 죄책감이 없고 뻔뻔한 사람보다는 낫겠지만, 그러나 그 안에 있는 어떤 양심이나 그래도 이 사람을 죽이는 거 옳지 않은데 싶었던 그 마음을 또 완전히 이렇게 없애버리지 못한 까닭에 예수님의 활동을 듣자마자 혹시 세례 요한이 살아났나? 이런 어떤 굉장히 비합리적인 상상까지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안에서의 싸움은 늘 기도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이지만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이 마음이요. 달갑진 않지만 이 말을 들어야 돼. 그게 옳아. 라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저는 깨달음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생각해요. 그게 선량한 양심이든 이성적 성찰이든 아니면 마음의 찔림이든 <laughs> F형은 이제 마음의 찔림으로 올 테고 T형은 <laughs> 이성적 성찰로 가겠. 어쨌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한다면 더 빨리 주실 올곧음에 대한 어떤 그 잣대, 표대가 분명히 있는데요. 이거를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간의 삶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어렵죠. 예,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았다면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 기독교인이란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쁘고 나는 차마 저렇게 못 살아도 저 사람들 정말 훌륭해라고 생각했겠어요. 근데 오히려 그렇지 못했던 삶이 많기 때문에 요즘엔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들의 비아냥을 받고 있죠. 문화 콘텐츠 안에도 보세요. 크리스찬으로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보면 너무 이중인격적인 그런 사람들로 나와요. 언어로는 거룩한 언어들을 말하는데 삶 자체는 정말 일반적인 도덕적 양심, 일반적 양심을 가진 사람들보다도 훨씬 못한 그런 인물들로 막 그려지잖아요. 근데 물론 그렇게 왜곡되게 그리는 분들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습니다만 모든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은 사실은 겉으로 포착되는 것들을 가지고 만들기도 쉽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보여지는 건 아닌가라는 반성 속에서 저는 뭐 기승전 <laughs> 묵상집인가요? 그냥 이번 12월은 예기적으로 지금 나는 그렇지 못했지만, 지금 나는 세례요한 같지 못했지만, 어쩌면 뭐 헤롯이나 되면 다행이죠. 뭐 권력이나, 그러니까 어쩌면 세례 요한보다는 헤롯에 더 가까운, 예, 그래서 막 듣기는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막 근심하고 번민하고 쫄고 나의 주변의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혹은 내가 한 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선택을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이거를 한번 저희가 성찰하면서 예기적으로 12월을 한번 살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 그러려고요. 그래서 미리 당겨서 그 당김이 오는 힘으로 한, 한 걸음 한 걸음 어렵지만 그렇게 나아가는 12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귀여운 제자들이 열정페이 아니고요. <laughs> 장학금 받고 지금 열심히 이거 묵상집 묵상 만들고 있거든요. 12월 4일부터는 하루씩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소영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또 잘 지내세요. 예, 안녕.